존경하는 백이십오만 수원시민 여러분, 정자 일 동, 이 동, 삼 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김동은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희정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수원의 새로운 변화를 통해 시민의 삶을 빛나게 시정을 이끄는 이재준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의 광교 호수공원에 있었던 원천유원지는 본 의원이 어릴 적부터 성인이 되어서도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다녔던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기억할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본 의원은 지난 제삼백칠십일 회 제일 차 정례회 때 발의하고 통과된 아동의 놀권리 증진을 위한 조례에 의거하여 아이들의 놀 공간의 필요성을 말씀드리고 지역경제 활성화 등을 위한 수원특례시 테마파크 건립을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아동의 놀권리는 유엔아동 권리 협약에서 명시한 아동의 권리 중 하나이자 행복 추구권으로부터 도출되는 기본권입니다. 아동에게 있어 놀이는 스트레스로 인한 건강의 위협으로부터 아동을 보호하고 아동의 신체적, 사회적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아동 친화적인 공간 마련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수원에서도 놀권리 증진을 위한 구체적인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합니다. 지난 유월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십팔 세 미만 자녀가 있는 맞벌이 가구는 이백이십구만 구천 가구로 전년도 대비 십삼만 오천 가구가 늘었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접어들며 가족의 여행지는 해외로의 장기 휴가 대신 국내에서 단기 휴가 목적지를 찾는 경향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테마파크의 설립은 사회의 전반적인 구조 변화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지역 이미지를 제고하고 새로운 인구가 유입되는 경제적으로 부가가치가 매우 높은 문화산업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테마파크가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며 국내에도 테마파크 산업에 대한 다양한 개발 계획 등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테마파크는 수원시 일자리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대규모 시설 투자 비용을 쓰면 노동력이 줄어드는 것이 상식인데 테마파크의 경우는 더욱 많은 인력을 필요한 양상을 보여줍니다. 관광객 유치 활성화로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되고 지역경제 활성화, 고용 창출 효과도 클 것입니다. 물론 테마파크 건설에 막대한 초기 투자비가 소요되고 개장 후에도 관광객들을 지속적으로 유인하기 위한 추가적인 시설 도입과 개선이 필수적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세계적인 축제로 성장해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수원 화성문화제와 함께 어린이 테마파크가 조성된다면 한층 더 풍성하고 업그레이드된 관광산업으로 발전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수원시는 지난 오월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상위 단계 인증을 받았습니다. 십구 세 미만 모든 아동이 권리를 충분히 누리면서 사는 도시, 어린이와 청소년이 살기 좋은 도시로 인정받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낀 동시에 더 잘해야 한다는 생각에 책임감도 느낍니다. 수원특례시에 테마파크가 건립될 수 있도록 공공개발과 함께 민간 투자 유치를 검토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원천유원지를 추억하며 우리 아이들에게 희망과 좋은 추억을 줄 수 있는 공간을 기대합니다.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